오늘은 또 뭐 먹지 싶으시죠? 날씨가 추워지니까 푹 익혀 입에서 살살 녹는 뜨끈한 무조림이 생각이 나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감칠맛 더해줄 고등어를 같이 넣어 맛있고 간단한 메뉴 고등어 무조림을 만들어 보려 해요. 어? 생선조림 만들기 쉽잖아? 하실 정도로 간단 레시피 가지고 왔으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고등어는 2마리 손질된 거 사왔어요. 총 6토막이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씻어주고 고등어를 깨끗하게 손질해 줄게요. 그리고 고등어를 물에 담가 식초 2테이블스푼, 소금 0.5테이블스푼 넣고 10분 정도 담가 고등어의 비린내 제거와 육질을 탄탄하게 해줄게요. 푹 익힐 무도 손질해 줄게요. 무 1개 또는 3분의 2개 준비해 주시고 흙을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1.5cm 두께로 모양대로 썰어주고 반달 모양으로 한 번 더 반으로 썰어 준비해주세요. 양파도 작은 건 1개, 큰 건 반 개 준비해주시고 채 썰어주세요. 대파도 잎과 줄기 부분을 듬성듬성 썰어 준비해주세요. 10분 담가 불순물을 제거한 고등어를 씻지 않고 체에 빼놔주세요. 양념장 만들게요. 고춧가루 2스푼, 설탕 1스푼, 진간장 2스푼, 참치액젓 1스푼, 맛술 2스푼, 고추장 1스푼, 된장 반 스푼 넣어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 1스푼 넣어 섞어 양념장을 마무리해주세요. 물 300ml에 코인 육수 2알 사용했어요. 멸치 다시마팩 사용하셔도 되고 쌀뜨물 사용하셔도 맛있어요. 멸치 육수 만들어주시고 익는데 오래 걸리고 속 깊이 간이 잘 배도록 무 먼저 넣어 익혀줄게요. 아까 만든 양념장 3분의 1 정도 넣어 풀어주고 뚜껑 덮어 15분에서 20분 정도 푹 익혀줄게요. 15분 지나면 뚜껑 열어 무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살짝 찔러보고 잘 들어가면 고등어 넣어 함께 조리해줄게요. 무 위에 채 썬 양파 잘 펴서 올려주고 고등어를 그 위에 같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남은 양념장 위에 올려주고 뚜껑 덮어 중불로 10분 정도 익혀줄게요. 육수가 졸거나 너무 자박하면 물 조금 더 넣어서 바닥면이 붙지 않도록 해주세요. 10분이 지나고 나면 뚜껑 열어 중간중간 국물 끼얹어 위에 양념장 잘 풀어지도록 해주고 고등어에도 속간이 잘 배이도록 골고루 국물을 끼얹어주세요. 바닥면이 붙어 타지 않도록 무도 중간중간 들어주고 모든 재료에 양념이 속 깊이 잘 배었다면 마무리로 대파 뿌려주세요. 입에 넣자마자 무 고등어 감칠맛 폭발해서 밥 한 공기는 뭐야, 밥 두 공기 뚝딱 할 수 있는 맛있는 고등어 무조림 완성입니다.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 풍부한 거 모두 알고 계시죠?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여 두뇌 활동에 좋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요. 또 고단백 식품으로 에너지 공급과 근육 형성에 도움을 주고 뼈 건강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무는 소화에 좋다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화를 돕는 효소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 좋은 식재료예요. 짜거나 기름진 음식보다 건강하게 조리하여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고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서 몸을 데우고 면역력 높이는데 정말 좋은 고등어 무조림이에요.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고등어 무조림, 마트 가서 고등어만 사와서 바로 요리해보세요. 초간단 레시피로 부담 없고 감칠맛 끝내주니까 든든한 한 끼는 바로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고등어 무조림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